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 싸우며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수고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니라. 아멘. 우리가 아, 신앙생활을 하고서 어, 인생을 마칠 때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신앙을 생활이 되도록 해야 되겠죠. 어, 바울 사도는 앞으로 어, 이제 자신의 어, 끝을 바라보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도 하늘나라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그죠? 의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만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이 땅에서 사는 것으로 끝난 것으로 생각하고 살면 어, 짐승과 같아요. 짐승. 어, 짐승은 이 땅에 먹고 사는 것밖에 몰라. 미래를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인간은 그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 짐승과 같은 삶이 안 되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게 해주셨어요. 그렇죠? 사람다운 삶을 살도록. 어, 그래서 미래를 우리가 그리면서 하늘나라 우리 신앙 삶이 바로 되도록 해야 됩니다. 어, 지난 일 어, 씨비에스 방송에서 사탄교의 일종인 사탄의 신전, 이것이 공립초등학교의 방과 후에 자율 프로그램인 방과 후 사탄 개설 준비에 적극 나섰는데, 이는 기독교와 전면전을 시작했다고 어, 보도한 것을 인터넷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 사탄 신전은 먼저 엘에이의 아홉 개 초등학교와 애틀란타, 워싱턴 디씨 등의 초등학교의 개설 대상으로 삼고 있다고 그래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현재 공립초등학교의 Good News Club이 이천일 년에 미 연방 대법원이 종교단체의 방과 후 교실을 허용하여 개설되었어요. 현재 공립초등학교의 오 퍼센트인 삼천칠백여 개 학교에 열려있다고 합니다. 휴스턴은 모르겠지요. 어, 아마 다른 타주에 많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 Good News Club에서는 매주 한 차례씩 뭐하냐? 성경 읽는 활동을 한대요.
이 사탄은 케네디 대통령 시절에 학교에서 성경 공부를 하지 못하게 하여서 학교를 흑암으로 몰아갔는데 이제 조금 있는 복음의 빛마저 완전히 꺼버리려고 그렇게 어 지금 어 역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탄의 전략은 우리 청소년들을 흑암으로 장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라 전체를 장악하는 거예요. 이 우리 청소년들, 우리는 아무튼 미래거든요. 미래 이 청소년들이 흑암에 잡히면 나라 전체는 흑암에 잡히는 거예요. 세계 전체는 흑암에 잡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어, 지금 이 세상은 보이지 않는 이 악한 영에 붙잡혀서 사람들이 뭡니까? 노예가 되어 있어요. 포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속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도 여러분이 영안을 크게 뜨고 세상을 잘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의 공격을 능히 이겨나가도록 영적 무장을 단단히 하고 기도로 늘 깨어 있어야 되고 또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어, 본문은 바울사도가 아그립바 왕과 총독 앞에서 신문을 받을 때 자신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한 것을 증거했죠. 어, 그때 이 말을 듣는 총독이 뭐예요? 바울아, 네가 많은 지식이 너를 미치게 했다. 이 총독은 바울이 많은 학문을 배웠던 것을 알고 있어요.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다. 그때 바울이 뭐랬어요? 나는 미친 것이 아니고 온전한 정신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서 아그립바에게 뭐였어요? 아그립바는 유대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당신이 믿을 줄 제가 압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그립바가 뭐래요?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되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예, 그때 바울 사도가 뭐랬습니까? 말이 적으나 많으나 내가 지금 이 세상들이 묶인 것 말고는 나를 오늘 나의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원합니다. 그랬어요. 어, 우리는 이 장면에서 영적인 눈을 열어서 진짜 묶인 사람이 누구며 자유로운 사람이 누구인지, 그러면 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건지 성령의 지혜로 잘 깨닫고 세상을 보면서 자유로운 것 같지만 묶여있는 세상 사람들, 지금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자유로운 것 같아요? 아니요, 모두가 묶여있어요.
어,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에, 그 사람들에게 진짜 자유가 뭐냐, 어떻게 하는 것이 진짜 자유를 얻는 것이냐, 그거를 가르쳐주는 삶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또 묶여있는 이 세상을 자유롭게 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하게 받아 인생에 승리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히 영광 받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제목이 뭐예요? 묶인 사람, 자유로운 사람이요. 그, 어, 이, 이 세 가지로 보게, 이제 보게 돼요. 영혼이 묶인 사람, 자유로운 사람. 또 마음이 묶인 사람, 자유로운 사람. 육신이 묶인 사람, 자유로운 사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영혼이 묶인 사람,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 있어요. 영혼이 묶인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영혼이 묶였어요. 창세기 삼 장 사건이죠. 근데 이것이 그때만 아니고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안 믿는 모든 사람들은 묶여 있어요, 영혼이. 그 묶인 상태가 뭡니까? 근본 문제와 불신자 상태예요. 근본 문제, 그죠? 죄, 사탄, 지옥입니다. 죄에 묶여있고 사탄에 묶여있고 지옥 권세에 묶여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사는 동안에 뭐 마귀 자녀예요. 그래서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고통당하고 육신에, 정신에 그 재앙당하는 거죠. 그 고통당하고 또 죽어서 영원한 고통 속에 들어가고 또 그 고통, 이 저주, 이 유산을 후대에게 남겨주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적인 사실이 이렇게 모르는 거예요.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몰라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지금 이 우상숭배하면서 재앙당하고 고통받고 살다가 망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일 장 사 절 오 절 있죠? 망하게 돼 있지요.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저주 유산을 후손에게 물려주게 돼요. 그 저주 유산이 뭡니까? 똑같이 우상숭배 속에서 재앙당하고 고통당하고 그리고 결국 망하고 영원한 고통 속에 들어가고 이게 이겁니다. 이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적으로 사람이 묶여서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재앙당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모르는 거예요. 그게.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원인을.
영혼이 묶여서 그런 건데, 근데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영혼의 자유를 얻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뭐예요? 아, 우리는 지금까지 어느 누구의 노예가 된 적이 없는데 우리가 뭐, 무슨 종이냐? 뭘, 뭘 모르는 거예요? 영적 이상. 지금 유대인들이 지금 묶였는데도 모르는 거야. 묶여서 있는데도 몰라. 그 예수님이 진리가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씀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근본 문제 불신자 상태에서 해방받은 성도가 영혼의 자유를 얻은 성도예요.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랬죠? 어, 양자의 영을 부으셔서 이 완전히 바꿔진 거예요. 마귀 자녀에서 묶여있던 사람이 이 하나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해방받고 신분이 바꿔졌어. 하나님 자녀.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보니까 새로운 창조물이요. 새 것으로 된 거예요. 새 것으로. 그렇게 바꿔졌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뭘 물려줘요? 저주 유산이 아닌 축복의 유산을 물려주는 거예요. 그 축복이 뭡니까? 축복의 유산이 뭡니까? 잘 먹고 잘 살고 돈 잘, 돈 잘 벌고, 어? 뭐 성공하고, 어, 그겁니까? 그건 불신자들, 영혼에 묶인 사람들도 해요. 그게 축복이 아니에요. 그건 저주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런 건 저주요. 진짜 축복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진짜 축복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 보배를 물려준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이 축복의 유산이요. 어? 보배요, 보배. 보배 중에 보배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어, 엄청난 거를 물려주게, 물려주게 됐어요. 어. 자, 그래서 이런, 어, 이제 영혼에 묶인 사람, 자유로운 사람 있고, 또 뭡니까? 그것만 아니고 마음에 묶인 사람이고 마음에 자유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 마음에 묶인 사람은 뭡니까? 욕심이 묶어요. 욕심. 욕심으로 꽉 찼어요, 사람들이. 그렇죠? 야고보서 일 장 그랬죠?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함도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무슨 욕심이? 돈의 욕심, 명예의 욕심, 부귀의 욕심, 쾌락의 욕심, 음란의 욕심, 자리의 욕심, 얼마나 많은지 몰라. 권세 욕심, 또 자기를 존경받고자 하는 그런 욕심 너무 많습니다. 너무. 지금 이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러고 가득 찼어, 그걸로. 그게 뭐예요? 모두가 우상이에요, 우상. 그게 모두 우상입니다.
그래서 이 욕심으로 가득 차가지고 뭐, 뭐 마음이 뭐요? 평안이 없어. 마음이 갈등이고 공허하고 짜증나고 신경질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제 미워하고 이게 고통이요. 그죠? 이 마음이 평안이 없으니까 조그만 일에도 짜증내. 조그만 일에 신경질내. 사람들 관계도 안 좋아. 그렇죠? 어. 사람 관계 좋을 수가 없어요. 나쁜 관계야. 적대 관계. 또, 또 그래서 또 자기끼리 끼리 당짓는 거 분리하고 이간질. 이게 그래서 교회 내에서도 이 욕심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 욕심 때문에. 이, 이 내 욕심, 자기 욕심이죠. 이 때문에 서로가 이게 화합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뭐, 뭐 그래요. 이 교회가 그 사랑이, 사랑이 있어야 될 교회가 사랑이 없는 거예요. 이 그래가지고 교회가 서로 위로하고 힘주고 어? 그 권면하고 그래서 그 한 몸을 이루고 그래야 될 교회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 뭐 자기 기준이요, 자기 기준. 그래서 자기 시준으로 판단하고 모두가 그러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자기 마음대로요, 자기 마음. 이 교회가 그러고 있어요. 왜? 묶여서 그래요. 마음 묶여가지고. 근데 마음이 자유로운 사람 어떠세요? 욕심이 없어. 돈의 욕심, 명예 욕심, 그런 어, 권세의 자리의 욕심, 욕심이 없어요, 욕심이. 그렇죠? 나게 누구한테 칭찬받으려고 그런 욕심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욕심이 없으니까 마음이 어때요? 편안한 거예요. 편안한 거. 그 불교에서 중들이 자, 잘 얘기하니까 마음을 비우라고. 응? 마음을 비워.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불교에서 하고 있어요. 어? 불교에서. 우리는 마음을 못 비워, 그냥. 가득 찼어. 내 것으로. 욕심으로. 그래서 평안해. 욕심이 없으니까 평안해. 얼마나 평안해. 뭐, 그 다른 뭐, 내, 이제, 어, 뭐, 그런 게 없는데, 어? 내가 스트레스 받을 게 없잖아요. 다른 사람은 또 뭐, 주변에 또 스트레스 받을 게 없어. 내 스스로도 스트레스 받을 거 없어. 그렇죠? 그 평안해. 평안하다 보니까 사람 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사람 관계야. 사람의 관계 속에서 뭐 말, 짜증도 낼 필요도 없는 거고, 어? 그렇죠? 신경질 낼 필요도 없는 거고, 시기질투 할 필요도 없는 거고, 평안해. 모든 거 좋아 보여. 좋게 돼. 그렇죠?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관계가 좋아져요. 사람 관계. 사람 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계. 이 관계가 좋아져야 돼요. 교회 안에서는 더 그래요. 성도들끼리 관계가 좋아져야 돼요. 좋아져야 된다. 이 마음의 자유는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 그죠? 왜? 본래 내 마음은 그런 마음이 아니야. 본래 내 마음은 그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찬 마음이야. 악한 것으로 가득 찬 마음이야. 그래서 내 마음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내 스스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마음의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어, 진리를 알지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마음에 정말 자유를 누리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 됩니다. 마음에 진짜 평안에 넘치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그게 이제 얼굴로 나타나는 게 얼굴. 마음에 평화가 있으면 얼굴에도 환해요. 그렇죠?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얼굴에 벌써 거무튀튀하고 이 보여지는 거예요. 보여져. 얼굴에 벌써 나타나. 마음이 평안하면 화장 안 해도 너무 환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우리 가난한 애들 보십시오. 마음이 평안하니까 얼마나 예뻐. 걔네들이 화장합니까? 뭐, 뭐 합니까? 그렇죠? 뭐, 응? 눈꺼풀 수술합니까? 뭐 합니까? 얼마나 예뻐. 응? 코 수술합니까? 뭐 얼마나 예뻐. 마음이 편안해서 그래요. 그렇죠? 근데 크면서 마음이 안 편안해. 그러니까 얼굴이 나타나. 그러니까 이거 얼굴을 이제 자꾸 이제 만들어야 돼. 저 아름답게 하면 만들어야 돼. 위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만 누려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하도록. 그래서 마음의 자유로운 우리가 되도록 해야 되죠. 자, 세 번째 뭐냐? 육신이 묶인 사람이 있고 육신이 자유로운 사람이 있어요. 육신이 묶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 중독자예요. 중독자. 중독자. 마약 중독, 술 중독, 게임 중독, 음란 중독. 음란 중독이 뭔지 아십니까? 이 동성애, 이게 음란, 음란 중독이 된 거예요. 동성애는. 중독이 돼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성소수자, 이게 동성애만 아니고 보면은 아주 이상한 이 짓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중독돼서 그래요. 중독돼가지고. 음란 중독이에요. 그리고 도박 중독. 하여튼 이 중독이 이 사람을 묶어놔. 딱 묶어놔서 내가 하지 말아야지 하는 애들도 안 되는 거예요. 아, 내가 게임 하지 말아야지. 근데 안 돼. 도박 하지 말아야지. 안 돼. 왜? 마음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육신은 안 돼. 막 딸려가, 딸려가. 그렇죠? 나도 모르게 딸려가. 중독이 돼서 그래요, 중독. 이 중독.
그러면서 이제 범죄자가 되는 겁니다. 결국 범죄자가 돼서 그래가지고 뭐예요? 인생의 실패예요. 인생 실패. 그래서 마태복음 예수님이 예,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응? 그, 어, 이십, 어, 이십사 장에 보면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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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절이구나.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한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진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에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지지 아니하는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죠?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인생이 실패하는 거예요. 무너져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환난, 풍파, 뭐 어떤 그런 무너져 내려버려 그냥. 그냥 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사람에게는. 그래서 인생의 실패자가. 그렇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려 그래서 이 둘이 대적함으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리라. 그렇죠? 응. 내 속에서 막 그래가지고 나를 망하게 만들었다. 육체로 묶어버려가지고. 그렇죠? 그러면 육체로 육신이 자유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말씀에 인도받는 성도예요. 말씀. 말씀. 하나님 말씀. 그래서 어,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십 절 하나님 말씀은 왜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하나의 삶으로 온전하며 선한 일을 하게 온전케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말씀에 인도받는 사람이요. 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랬어요. 말씀에 인도받는 사람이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인생의 성공자가 되는 겁니다. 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예수님 또 하신 말씀 있죠? 누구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말씀 암송하도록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어? 말씀 암송해야지 뭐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기준이 이제 되는 거예요. 살아가는 삶의 기준이. 그래서 말씀 따라감으로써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주초를 잘 놓고 집을 짓는 그런 사람과 같다면 어떤 환난 풍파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
우리가 그런 집을 지어야 됩니다. 그런 신앙의 집. 그래서 인생의 성공자, 그렇죠? 그런 예, 예, 예를 들면 뭐 뭡니까? 우리가 잘 가끔 잘 얘기했지만 와나메이카, 링컨, 이 다, 이 또 성경의 다윗 같은 사람, 어떤 사람이요? 많이 배워서 그런 사람이 성공했습니까? 그죠? 박사학위 받아가지고 성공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우선으로, 하나님 말씀을 제일로 해서 말씀을 따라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을 받게 하신 거예요. 그렇죠? 백화점 왕이 되게 하고 대통령이 되게 했고 유명한 세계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대통령이 되게 하고 또 이스라엘을 치고 가는 임금이 되게 하고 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말씀을 따라감으로. 오늘날 지금 세상은 지식이 뭡니까? 자꾸 우리 사람들을 속여. 더군다나 우리 렘넌트를 속여. 세상 지식, 과학 이런 게 정말 자꾸 속이고 있어요. 사탄교가 뭘 합니까? 이게 이 속이는 거예요, 속여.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초등학교 애들에게 이 사탄, 이, 이, 이 진리를, 어? 진리가 아니라 사탄 교리를 집어넣어가지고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래서 지금 이게 세상은 점점 이 좀, 이 무너져 가고 있는 겁니다. 무너, 흑암으로 무너져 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그래서 우리는 정신 차려서 우리 렘넌트들 제대로 가르쳐야 돼요. 어? 정신 차려서 우리 자녀들 렘넌트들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도록 자꾸 암송시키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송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하는 거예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영혼이 묶이면은 마음도 묶이고 육신도 묶여요. 그래서 인생이 실패하고 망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영혼이 굉장히 영. 내 영혼이 잘 내갔지 네가 범사에 잘다고 그렇죠? 근데 영혼이 자유를 얻으면은요, 마음도 자유를 얻게 되고 육신도 자유를 얻게 되고, 그래서 어떻습니까? 행복한 삶이 되는 거예요. 행복한 삶. 행복한 삶. 이 땅에서 행복한 삶은 돈이 많아야지 뭐가 명예가 권력이 있어야 행복한 게 아니래요. 그런 사람들 다 불행하게 돼버렸어. 불행. 하나님 없이, 영혼의 자유로움이 없이 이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 다 불행하게 됐어요. 행복한 게 아니에요. 진짜 행복은 영혼의 자유, 마음의 자유, 육신의 자유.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죠? 거기에 있는 겁니다. 거기에.
그래서 또 그래서 우리에게 인간의 우리 인간에게 진짜 자유를 주시는 분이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진짜 자유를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분을 증거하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여러분의 영혼의 마음의 육신의 풍성한 자유를 누리시면서 이 땅에 행복한 삶이 되셔야 돼. 아멘? 행복한 삶이 여기 있다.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다. 이걸 보여주셔야 돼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보여주, 이걸 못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 뭡니까? 교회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그게 없는 거예요. 육신적인 세상적인 그거 가지고 행복 찾으려고 아 그러니까 결국은 뭘 망하는 겁니다. 결국은 사회가 어디니까 어, 혼란 가운데 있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이 행복한 삶을 사시고 이, 이, 이 여기에서 행복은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완전한 완전한 행복은 어디요? 저 하늘나라예요. 하늘나라에만 완전한 행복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늘나라를 사모해야 돼요. 그렇죠? 바울사도가 늘 하늘나라 사모하면서 자기의 이, 이 뭔가 달려갈 길에 마쳤다 그랬어요. 선한 싸움을 싸, 싸웠다 그랬어요. 우리가 그래야 돼요. 하늘나라, 그 나라를 늘 사모하면서 그 나라의 행복을, 완전한 행복을 바라보면서 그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축복에 누리고 증거하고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오늘 또 성찬식을 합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받으면서 십자가 보혈 능력이 아직도 내가 남아있다면 묶인 것이 마음의 육신에 완전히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정결해 완전히 해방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온전한 이제 자유를 누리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면서 이 참된 자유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우리가 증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시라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성찬을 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음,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겠어요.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내지 역사하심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한 자유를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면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Houston Antioch 모든 성도들 머리와 가정과 자녀들과 생업과 직장 외 우리 렘넌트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어, 브랜드 왔어? 어.